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애호박 가자미조림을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가자미는 생가자미 2마리 알배기입니다. 조림 양념 재료는 설명란 참고하세요. 애호박 반개입니다. 썰은 애호박을 냄비 아래 깔아주세요. 예, 가자미를 얹어줍니다. 가자미 위에 맛술입니다. 맛술을 살짝 뿌려주세요. 가자미 조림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 진간장입니다. 진간장 3스푼입니다. 마늘 1스푼 들어갈게요. 고춧가루 1스푼입니다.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개어주세요. 물을 조금 부어줄게요. 양파 반 개만 사용할게요. 썰은 양파 위에 얹어줍니다. 한 뿌리 어서 썰게 해줄게요. 썰은 대파 위에 다 얹어줍니다. 아주 쉽죠? 청양고추, 홍고추 썰어줍니다. 위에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얹어주세요. 만드는 양념을 위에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 양념 나은 그릇에 물 120ml 넣어줍니다. 이렇게 양념을 싹 씻어서 가장자리로 물을 싹 둘러줍니다. 그리고 위에 고춧가루 반 스푼만 살살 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조림을 시작하겠습니다. 중불로 해서 졸여주세요. 간점금입니다.
국물을 끼얹어 주세요. 오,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요. 자, 부산아지매표 애호박 가자미조림이 완성입니다. 한 접시 맛있게 담아낼게요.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단백질 보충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